예, 이 조 발표를 맡게 된 윤태현이라고 합니다.
일, 이 학번 황성희입니다.
아. 예, 저희 조는 수업 시간에 저희가 사용법을 익히는 데만 급했던 그 센서들을 가지고 그 독창적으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어떤 걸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만든 미로 탈출 게임기에 들어가는 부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미로판의 기울기를 조절하는 서보모터, 그리고 서보모터의 신호를 보내주는 조이스틱 모듈, 다음 이제 공이 들어가면 골인 성공 여부를 확인시켜주는 수위 센서, 그리고 수위 센서에서 골인이나 실패 판정이 나면 이제 부저 모듈이나 엘시디 모듈을 통해서 성공 실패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게임기의 완성도와 난이도를 위해서 저희가 공을 들어가는 통, 그리고 미로판, 다음 회로들과 이제 아두이노를 수용할 수 있는 판을 만들었습니다. 이 부품들을 이제 보기 사진과 같이 배치를 했고, 이 미로판을 만들 때는 이제 처음에 텀 프로젝트가 발표가 됐을 때 그때 아이디어 구상을 시월 달에 다 했고, 다음 저희 아이디어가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먼저 제품을 설계하고 뽑기 전에 프로그래밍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래밍 후에 실현 가능성이 판단되어서 그 계획에 맞게 부품들을 설계했고, 바로 쓰리디 프린트를 통해서 부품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뽑은 다음 바로 조립을 하고 제작을 해서 실험을 했는데, 제가 실험을 할 때는 수업 시간에 배웠던 그 서보 모터 두 종류를 가지고 실행이 됐다가 몇 번 실행을 해보니까 이제 서보 모터가 힘들어서 버티지 못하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서보 모터 출력이 약한 것을 어떻게 보완할까 생각을 하다가 저희 팀원이 따로 가지고 있던 서보 모터를 찾아서 대체를 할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서보 모터에 저희가 애초에 텀 프로젝트 목표가 추가 비용 만 원 이하가 되는 제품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은 서보 모터의 가격을 인터넷에 검색해 본 결과 칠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 까만 서보 모터로 부품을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교환해서 실험을 했고, 이제 저희 미로 탈출 게임기의 알고리즘을 설명해 드리면, 자, 먼저 게임을 시작하면 제한 시간이 표시되면서 시간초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조이스틱을 조작하면 조작에 따라서 서보모터가 구동되고 미로판 기울기가 바뀝니다.
그리고 기울기를 조절해서 공을 탈출시키면 수위 센서가 그걸 확인을 하고 이제 부저음인 엘시디에서 성공 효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한 시간이 초과될 때까지 수위 센서가 골인을 감지 못하게 되면 이제 실패하는 효과가 작동됩니다. 그리고 여기 골인 실패라는 알고리즘도 따로 있는데, 골인 실패는 저희가 미로판이랑 저 골인 지점이 따로 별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을 마지막에 통과시킬 때도 어, 각도 조절을 천천히 해서 골인 지점에 정확히 들어갈 수 있도록 컨트롤하는 것도 난이도 중에 하나입니다. 이 미로판을 만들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저희가 서보모터 두 개를 동시에 제어해서 조이스틱을 꺾는 방향에 따라서 같이 서보모터 방향이 꺾여야 되고, 거기서 서보모터가 회전이 크게 되면 미로판이 뒤집혀 버리기 때문에 이제 서보모터 각도의 최대치를 정하는데도 실험을 반복해서 했기 때문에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보모터는 교체를 했고, 마지막에 조이스틱이나 어, 수위 센서 값이 계속 튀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것들은 이제 값을 한 번에 한 이십 번 정도 측정을 한 다음에 거기에 평균값을 측정해서 값을 도출하는 걸로 했기 때문에 값이 튀는 것을 좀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미로 탈출 게임기의 설명을 마치겠고, 이제 앞에 나오셔서 저희가 데모하는 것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엘시디 화면이 이쪽에서 저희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한 시간이 육십 초였는데 이십 초로 줄였습니다.
스위스에서 안
아, 아, 센서를 안 넣어서 다시 하겠습니다. 수위 센서를 넣고 플레잉이라는 글자가 엘시디 화면에 나오고,
아.
이렇게 그리고 이제 실패했을 때는
공을 빼야 될 거 아니야.
저기 제한 시간이 이십 초가 있는데 이십 초 제한 시간 안에 공을 못 넣게 되면 나오는 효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걸 마이크로 설명하면서
아, 마이크.
아, 녹음이 안 되는.
이렇게 못 넣게 되면 경보음과 함께 이렇게 다른 문자가 뜹니다.
게임, 게임 오버요? 음, 음,
그 수위로 실패 성공 결정한다고 그랬던가요?
음.
예, 공이 들어가면 수위가 올라가게 되면서 수위 센서가.
공, 공, 음. 이게, 이게 독특하죠. <laughs> 그 성공 실패를 어떤 물을 통해 가지고 물이 휘 올라가는 걸 이펙트가 나온 것 같습니다.
두 팀이 다 유체를 이용하는.
<laughs>